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우리 소상공인이 얻게 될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진행을 맡은 파이브세컨즈 남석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자리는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 진행한 이천이십이 년 사업이죠. 소상공인 인플루언서 심화 과정의 우수 수료생 그 기업의 대표님, 이사님을 모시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소상공인 디지털 전환을 위한 많은 정부 사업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우리 유-, 중소기업 유통센터의 소상공인 디지털 전환 사업에 참여해 주셨는데 거기에 대한 좀 재밌었던 이야기, 에피소드들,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 두 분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클레어에서 신사업 기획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국내 마케팅, 예, 담당하고 있는 이종훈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천연 성분 탈취제, 방향제 제품을 이제 생산하고 있고요. 예, 쿠팡에서 좀 이렇게 압도적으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toilet perfume이라는 제품을 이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예, 각각의 사용처에 맞게 예, 덕냄새, 발냄새, 그 다음에 땀냄새, 예, 이렇게 냄새가 다 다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쪽에 이제 저희가 최적화된 비율로 황금비를 구성해서 삭스앤슈즈, 루멘 패브릭 제품을, 예, 생산을 같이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시군요.
네.
또 옆에 우리 대표님도 한번 네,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더이드 대표 김승환입니다. 저희 더이드는 어, 화장품 그리고 의약외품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기업인데, 사실 여기와 업력에 비해서는 어, 일 년 반 된 새내기 소상공인입니다. 어, 주요 제품은 이렇게 칙칙 구강 전문 스프레이를 지금 취급하고 있고요. 그 구강 건조 막아주고 세균 증식 억제해서 구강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설명드릴 수 있는 상품이나 아니면 기업의 스토리 이런 거 조금 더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저희는 저희만의 브랜드 스토리가 따로 있습니다. Name이 닥터 스멜입니다.
닥터 스멜.
네. 네, 이분이 이제 후각이 워낙 예민해가지고, 네. 방독면을 쓰다 보니까 방독면이 뭐 이쁘진 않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생긴 건 좀 빌런처럼 생겼는데 실상은 히어로라는 거.
아, 아 그래요?
예, 예. Save the world. 예, 이런 걸 외치면서 악취로부터 세상을 구원해라.
어, 멋진 분이신데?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뭐 therapist들, 예.
네.
과학자들, 예, 연구자들 다 모아가지고, 예, 그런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게 스멜리 탄생이 된 비화입니다.
네. 대표님은 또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요?
어, 저희 더이드의 대표 상품은 즉 아까 칙칙했듯이 구강보습제인 닥터 프로텍트가 있습니다. 제품에 대한 배경 설명을 조금 추가한다면, 사실 저희, 어, 피부하고 구강의 차이점이 좀 두 가지가 있다면, 피부는 땀샘, 그 다음에 구강에는 침샘이 좀 있거든요. 근데 땀샘 같은 경우는 노폐물 배출이 되다 보니까 스킨이나 로션 등 알코올 성분 들어있는 거 가지고 좀 소독을 해주면 되게 좋거든요. 근데 구강의 구강 점막은 침샘이 있어가지고 거기에는 소화효소, 소화효소가 배출되는 통로입니다. 근데 그 중요한 그 소화효소를 알코올로 하게 되면 되게 소화효소 배출이 좀 불균형을 유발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저희 닥터프로텍트는 어, 이런 구강점막이 민, 민감할 수 있는 방부제나 그다음에 향료나 아니면 어, 아까 이야기했던 알코올 같은 성분을 사용하지 않고요. 천연 성분을 사용한 구강을 튼튼하게 보호해줄 수 있는 똑똑한 구강 역, 지킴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영역에서 네, 이제 우리를 지켜주는 이제 protector 역할을 해주시는 네, 그런 느낌이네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사실 저도 이제 그때 방송할 때도 그랬고 이제 끝나고 저희도 수업 같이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제품 사용해 봤는데 제품도 좋고 사실은 향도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았어요. 그래서 두 분께 직접 이야기를 들으니까 새롭고 신선한데 우리 좀 더 들어가기에 앞서서 먼저 소상공인 인플루언서에 대해서 이 교육 사업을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 주관하는 소상공인 인플루언서 교육은 소상공인의 디지털 전환 역량을 강화하여 디지털 시장 진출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현장 실습 중심의 실전 역량 교육을 통해서 디지털 시장에서 소상공인을 지원할 인플루언서 전문가를 양성을 하는 교육 사업이었습니다. 이십이 년의 경우에는 크게 기본과정, 심화과정으로 나눌 수가 있었습니다. 기본과정은 소상공인분들을 대상으로 콘텐츠 촬영 기초부터 live commerce 송출까지 배울 수 있는 커리큘럼이었고요. 저희 파이브세컨즈와 엘지 헬로비전이 수행사로 함께한 심화과정은 소상공인 분들이 조금 더 어, live commerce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옆에서 함께 하실 수 있는 일반인 이제 멘토분들까지 양성을 하면서 서로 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기초과정에서 심화과정까지 연결되는 이 순환을 토대로 소상공인 분들의 디지털 전환의 단계별 step by step 성장을 이제 같이 함께하는 사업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궁금했던 게 이제 사업을 신청할 때 어떻게 신청하시게 된 거예요?
제가 먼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사실 어, 소상공인이 되게 좀 필요했던 과정이었던 것 같고요. 사실 인플루언서 심화 과정은 어, 소상공인뿐만 아니라 인플루언서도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교육이라는 걸 알았고, 그 다음에 사실 소상공인들이 인플루언서를 만나기 어려운데 제품 홍보를 인플루언서 통해서 같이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과정을 좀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런 이제 약간 기회가 있는 곳에 이제 찾아가셨.
맞습니다. 기회의 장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이제 직원 중에 우크라이나 전쟁에 전쟁에서 피난을 와가지고 이제 국내 정착하던 직원이 하나 있어가지고 커리어를 성, 국내에서 성공적으로 쌓기 위해서 예, 요 그 사업을 신청해서 예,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아, 그 외국에 계시던 분의 한국 정착을 위해서, 직원의 정착을 위해서 이 사업에 참여를 하게 되었다.
그렇습니다.
우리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소상공인 분들이 얻게 될 세 가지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이제 나눠볼 텐데, 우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요게, 요 판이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게 자 있죠. 자, 이 그림을 보고 여러분들께서 눈에 딱 첫눈에 들어오는 것, 그걸 이제 또 뽑아주시면서 저희가 요 다음 이십삼 년에 대한 얘기들을 가지고 가볼 텐데요. 자, 이사님 먼저 뭐가 보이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바로 뭐 경험이 보입니다.
경험. 아, 좋습니다. 네.
<laughs> 네.
경험이란 단어를 또 이렇게 보셨을 때 말씀하시고 싶은 또 이야기가
네. 판판샵 live commerce도 같이 이제 행복한 백화점에서 예, 교육생들이 쫙 늘어서 가지고 이제 하시는 게 어, 너무 저는 인상 깊었어요.
같이 있죠, 저희. 네.
이게 디스플레이 면에서는 최고가 아니었나. 네. 아, 최고의 경험을 했습니다. 네.
아, 그러셨군요. 이 디스플레이를 기반으로 한 이제 또 구매 전환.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 예쁘면은 네, 많이 사니까 확실히 구매 전환율이 아무래도 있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예.
대표님은 또 어떤 게 보이실까요?
최근에 베트남 출장을 갔다 왔습니다. 근데 출장 밑에 보니까 진화라는 단어가 있네요. 그래서 진화라는 단어를 좀 선택하고 싶습니다. 이게 사실 이 교육 사업을 통해서 live commerce를 좀 배웠고, live commerce를 통해서 제품력을 좀 상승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홍보 활동과 인플루언서 교류를 통해 가지고 제품력에 대한 걸 계속 좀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기 때문에 인플루언서 아니면 온라인 마케팅의 또 다른 진화가 될 것 같아 가지고 진화라는 단어를 선택해 봅니다.
그런데 이제 수료하시기 전에, 이 교육에 이제 참여하시기 전에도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을 하시던가 다양한 판로에 이제, 이제, 이제 들어가셔서 사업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과거에는 어떠셨어요? 이 사업의 전과 후를 한번 비교해 본다면?
아, 저희는 이천십삼 년도에 창업을 했는데 이천십사 년도에 네, 창업하고 나서 예, 일 년 후에 서울샵이라는 예, 스마트 스토어 지원 사업.
아, 네.
예, 저희는 존재도 몰랐어요.
와.
사실 그때 스마트 스토어 한 만 명 하고 있었나?
와.
그때는 뭐 무주공산이었죠. 예, 스멜리 브랜드를 런칭하면서 이제 오픈마켓에도 입점하고, 예, 그다음에 로켓도 입점하고, 쿠팡, 네, 연예인님들, <laughs> 네, 네, 그다음에 쇼호스트 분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예, live commerce도 예, 많이 진행하고, 브랜드가 알려지니까 아무래도 예, 매년 두 배 예, 정도 성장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다 하셨네요. 네.
네, 그다음에 뭐 저희가 live commerce 할 때는 이제 그 뭐 여러 채널을 통해 가지고 예, 뷰어들 유입도 시키고 예, 자체적으로도 예, 마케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요 사업을 하고 난 다음에 좀 달라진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신선하고 예, 굉장히 열정적이시더라고요.
네.
예, 결과적으로 굉장히 연예인 못지않게 예, 예, 매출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어, 대표님은 어떠셨어요?
뭐 소상공인이다 보니까 사실 조그만한 소소하게 좀 마케팅 활동을 진행했었고, 전단지 제작도 했고요. 그 다음에 지인, 주변 마케팅이 사실 기본적으로 하는 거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스마트 스토어도 사실 상품 등록도 해보고 상세 페이지도 제작을 해봤는데, 그렇게 하는 과정도 사실 많은 시행착오도 있었지만 어, 이번 심화과정 교육을 통해서 사실 live commerce 교육 실습이 좀 성장 발판이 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live commerce를 해보셨던 쪽에서는 뭔가 조금 새로운 경험들을 하실 수 있는 네. 네, 상황이었고, 더위드에서는 또 마케팅이 진화된 모습을 이제 가지고 가실 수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단어를 한번 뽑아볼 텐데, 이번엔 대표님께서 한번 먼저 뽑아주시겠어요?
저는 지금 보니까 어, 제일 밑에 여행도 있고 필승, 그 위에 확대라는 단어가 좀 마케팅적으로 보게 되면 음, 예, 예, 확대.
여기 확대.
예. 디지털이라는 단어가 저희 소상공인한테는 되게 좀 낯설고 어, 쉽지 않게 다가가기 쉽지 않은 하나의 단어인데, 그 단어가 사실 이 심화과정 교육을 통해 가지고 조금 내려놓게 됐던 게 하나 있었고요. 매출로 좀 더 확대, 확대시킬 수 있는 하나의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저희, 제가 또 블로그를 운영하지만 사실 아날로그적인 어떻게 보면 저희 그 디지털 라디오의 그런 느낌이었는데, 삼 차원적인 어떻게 보면 촬영, 그리고 유튜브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여러 가지 온라인 매체, 온라인 플랫폼을 좀 어, 활용할 수 있는 걸 배웠기 때문에 저런 확대라는 단어가 좀 마케팅을 더 확대할 수 있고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해서 제 제품에 대한 이미지를 더, 브랜드를 더 확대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이사님 어떻게 이번에? 네.
밑에 인연이 있네요. 네. 아, 예. 그 인플루언서 분들이 다른 경력들이 되게 많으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예. 기존에 이제 라-, 라이브는 처음이지만 다른 이제 그 인스타라든지 뭐 이런, 예, 페이스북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하시다 보니까 이게 파급력 자체는, 예, 웬만한 다른 이제 인플루언서나 이제 연예인 분들보다 훨씬 괜찮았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이랑 인연을 맺게 된 게 가장 소중한데, 갑자기 이제 휴일에 자고 있는데 <laughs> 네, 휴일엔 쉬어야 되니까 네, 네, 디엠이 와가지고 아, 이거 뭔가, 예. 질문지를 뭐 에이포 한 다섯 장 분량으로 쫙 해가지고, 네, 네, 그래서 저한테 딱 주시니까 타수늘인데 이게 뭐 하, 열심히 치느라고, 네, 아, 고생 많이 했습니다.
방송 전에? 네, 네. 아, 그리고 그만큼 이제 참여하셨던 분들이 사실은 이제 저희 인플루언서라는 개념 자체도 기본적으로 파급력이 있는 분들을 모셨다 보니까 본인들이 더 열정을 가지고 이제 기업을 홍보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이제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열정이.
네. 이 교육 사업이라는 게 저희가 단순하게 일회성으로 끝나는 건 사실 아쉽잖아요. 그래서 두 분도 마찬가지고 저희 뭐 함께 하셨던 모든 분들이 연도가 지나가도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좀 남아있는 교육 사업이 되는 게 올해 목표이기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작년을 넘어서 이제 올해 또 이 부분을 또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우리 중소기업 유통센터가 이 소상공인 live commerce 교육 사업이 어떤 방향으로 좀 더 진화했으면 좋겠는가, 성장했으면 좋겠는가에 대해서 두 분의 이야기가 좀 궁금합니다.
저희는 이제 이천십팔 년도부터 예, 중소기업 유통센터에 이제 지원 사업에 참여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코로나 팬데믹을 거치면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기업들이 굉장히 어려움에 많이 직면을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고퀄리티의 예, 지원 사업을 경험을 해주고 있는, 네, 감사한, 네, 그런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이네요.
네. 네, 아무래도 브랜드 인지도를 알리는데 이제 집중을 하다 보면은 또 아쉬운 게 매출이고 그런 부분을 가려운 데를 좀 긁어줘야 되는데 그건 쉽진 않고, 네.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포커스 있게, 네, 뭔가 쪽집게처럼, 네, 짚어주셨으면, 네. 쉬운 일은 아니에요. 네. <laughs> 네.
좀 정리를 하면 그 각 소상공인마다 이제 그 카테고리별로, 이제 분야별로 필요로 한 게 있고, 그다음에 더 적극적으로 조금 포커싱 했으면 좋겠는 부분이 있는데, 컨설팅을 같이 하면서 네.
네. 그렇죠. 네. 네. 가려운 곳은 다 다르니까.
원하시는 게 어떤 건지 좀 들어보고, 네, 그분들이 원하시는 거에 맞춰서 우리가 교육 사업을 짜던가 아니면 들어오신 분들이 그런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그런 약간 텀이 있던가, 네, 그런 느낌을 좀 가미하면 좋겠다. 아, 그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네요. 양방향 소통의 방식으로 디지털 전환을 이끌어간다. 대표님은 어떻게?
실제로 심화과정, 실습과정을 좀 참여하면서 어, 느꼈던 게, 저도 스마트 스토어를 좀 운영하지만 어, 소상공인 스마트 스토어 성장에 대한 기회가, 기회가 좀 적었다는 게 좀 아쉬웠습니다. 보니까 위탁 기관들이 주로 스마트 스토어 방송 송출을 좀 하다 보니까 어, 이런 그 소상공인들 스마트 스토어에 대한 방송 송출에 대한 기회가 좀 없어서 그걸 좀 고민을 해주셨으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저희가 교육 수료를 했지만 어, 추가적인 협업의 기회나 아니면 판매 매출 향상을 위한 계기도 좀 마련해 주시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러면 올해는 좀 방향성을 아직은 라이브 송출을 할 수 없는 단계에 계신 분들은 이제 기관에서 진행하는 라이브 채널을 사용을 하고, 이제 방송을 진행하실 수 있는 등급은 그 채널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교육 사업을 운영을 하면 좀 더 그분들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네, 말씀하셨던 이런 두 가지의 방안들이 사실은 뭔가 정답이다라고 하기보다는 가야 될 방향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좀 더 맞춰 나가는 게 우리 중소기업 유통센터나 우리 관련된 기관들 모두가 가야 될 방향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저도, 네, 동의합니다.
그런 제안들을 받아서 자, 세 번째 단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세 번째 어떤 단어들이 보이시나요?
수출이 있네요. 네. 아, 저희가 사실 그 아마존이랑 이베이 진출을 해 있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뭐 어, 호주, 일본, 베트남 이쪽에도 수출을 하고 있고, 네. 그거를 이제 인도네시아에도 하고 있고요. 네. 그런 것들을 좀 다져서, 네. 기왕에 있는 것들을 좀 다져서 좀 확대를 시키는, 네. 그런 형태의 비즈니스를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뭔가 이제 이 교육 과정들을 거쳐 나가시면서 이제 발판도 마련하시고 그 여유를 가지고 또 다른 이제 어떤 뭐 커뮤니케이션을 토대로 성장하실 수 있는 그런 계기들 계속 만들어 나가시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고, 대표님은 어떤 게 마지막으로 눈에 보이세요?
이 성장이라는 단어가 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성장.
예, 성장.
네, 아, 성장.
예. 저희 소상공인 <laughs> 예, 성장할 수 있도록 좀 해보겠습니다. 저희들의 이천이십삼 년 계획은 다양한 플랫폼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템별로에 대한 그 강점이 있기 때문에 그 강점을 활용해서 어, 매출 성장을 하고자 하는 게 저희 목표고요. 최근에 종용됐던 재벌집 막내 아들의 진양철 회장의 그 화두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화두가 사실 고래싸움에 새우가 이길 수 있는 방법, 버틸 수 있는 방법, 바로 그 어떻게 보면 새우의 몸집을 키운다는 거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인플루언서 교육 과정을 통해서 소상공인의 몸집을 좀 키울 수 있도록 도움을 준 것 같습니다. 저도 직접 체험을 하고 있지만 신생 소상공인이, 소상공인이 좀 느끼고 있는 어려움은 사실 어떻게 보면 디지털이라는 걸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라이브 어, 스마트 스토어도 운영하고 라이브 쇼핑도 좀 하는데 상세 페이지를 좀, 좀 풍성하게 다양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 들어가는 여러 가지 마케팅 비용도 상당히 좀 많고요. 교육 과정을 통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상세 페이지에 대한 화려함 아니면 상위 노출에 대한 유혹보다는 상품이나 브랜드를 더 어, 성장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어떻게 보면 핵심 포인트라는 거를 좀 배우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교육과정은 어, 사실 어떻게 보면 어, 돈을 좀 세이브할 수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금 지출에 대한 의사결정하는 데 상당히 많이 도움이 좀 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인플루언서와의 교류가 사실 쉽지 않은데 이 심화 과정을 통해서 인플루언서하고 교류를 할 수 있고 같이 방송을 촬영할 수 있다 보니까 소상공인한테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같이 협업해서 또 다른 어떻게 보면 라이브 쇼핑이나 방송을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그 또한 저한테는 상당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스튜디오를 직접 방문해서 어, 스튜디오 촬영 준비, 메이크업 준비, 각각에 대한 어, 어떻게 보면 시나리오 준비하신 분들하고 같이 이야기하면서 제 상품이 몰랐던 하나의 소구점을 또 찾아, 찾을 수 있었고 상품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돼가지고 아까 성장이라는 단어 사실 이천이십삼 년도 이렇게 도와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분들과 같이 보답할 수 있는 의미로 해가지고 성장해 나가도록 좀 해, 해보겠습니다. 예.
결국 오늘 이 이야기를 많이 나누면서 중요했던 거는 이 중소기업 유통센터에 있는 수많은 교육 사업들이 있고 판판대로에 들어가면 매번 이제 프로그램들이 계속 갱신되면서 있잖아요. 그런 프로그램들이 하나하나가 단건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 연결점을 가지고 소상공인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디지털로 전환해 나가는 그런 발판을 마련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그리고 물론 아직, 아직은 소상공인분들에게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것보다 성장해 나가는 단계니까 이런 대화들을 토대로 올해, 내년 계속 아마 소상공인분들에게 맞춤형 사업으로 아마 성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 작년을 한번 돌아보고 올해 우리 참여하시게 될 소상공인 분들께 좀 조언해 주실 수 있는 네, 그런 시간들을 가졌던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아, 좋았습니다.
네.
네, 아, 분위기 아주 좋았고요. 중소기업 유통센터 같은 경우에 졸업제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동안에 이제 저희가 받을 수 있는 사업들은 열심히 받아가지고 나름 저희도 달려야 되는 거고, 예. 같이 달려야지 이제 맞물러서 이게 톱니바퀴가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뭐 그렇게 열심히 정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도 어, 소상공인 분들한테 저는 좀 말씀드리는 게 응원, 도전, 배움이라는 단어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작년에 심화과정 그 커리큘럼이 쉽지 않았습니다. 소상공인 분들 정말 귀중한 시간, 어떻게 보면 장사하는데도 바쁘시고 하는데 정말 수고 많으셨고, 사실 이 과정 참여를 할까 말까 좀 망설일 수 있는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과정을 참여하시고요. 그리고 배워나가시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디지털이라는 전환이라는 거를 한번 화두를 갖고 좀 한번 시도를 해봤으면 상당히 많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좋은 자리 정말 마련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고요.
사실은 교육이라는 게 단순하게 빨리 받고 끝나면 남는 게 없거든요. 네, 그만큼 또 열심히 하고 노력을 한 만큼 지속 가능하게끔 남는 거잖아요. 그래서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도 이천이십삼 년도 또 교육사업, 지원사업들을 위해서 많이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올해 진행되고 있는 이제 소상공인분들의 지속 가능을 위한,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기 위한 많은 교육사업, 지원사업에 우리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소상공인분들의 많은 관심과 네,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판로, 새로운 지원, 디지털 전환 사실 어렵지 않거든요. 혼자 하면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함께 하시는 멘토분들이 계시고 선배님들이 계시고 우리가 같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가시는 디지털 전환에 소상공인의 성장에 저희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중소기업 유통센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하고 작년에 일 년 함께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